안녕하십니까. 관악구 이승희입니다. 7월 셋째 주 소식 전해드립니다. 관악사랑 상품권이 우리 구 지역경제를 살리는데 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데요. 이번 3차 추가 발행을 통해 10% 할인 판매와 더불어 다양한 이벤트 혜택까지 준비했습니다. 관악구는 관악사랑 상품권 65억 원을 추가 발행했는데요. 상시 할인 7%에 구 자체 예산을 더해 10% 특별 할인으로 판매합니다. 구매 및 이용을 할 수 있는 어플은 비플제로페이, 체크페이 등 총 13개로 확대했고, 관악구내 사용할 수 있는 가맹점 또한 4월 말 기준 8,601개소에서 총 10,171개소로 늘어나 이용하는 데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다양한 이벤트도 마련돼 소비자들에게 당첨 행운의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오는 10월까지 10,000원 이상 결제한 소비자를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매주 회당 350만 원 상당의 경품을 증정하고 7월 21일부터 8월 17일 사이 3,000원 이상 제로페이 또는 서울사랑상품권 결제 영수증을 서울시 홈페이지에 응모하면 추첨을 통해 노트북, 청소기 등 다양한 경품도 지급됩니다. 새롭게 추가된 부분도 있지만 변경된 부분도 있습니다. 8월 1일부터 1인당 구매 한도가 월 100만 원에서 70만 원으로 환불 기준은 기존 60% 이상 사용에서 6월 20일 발행분부터는 80% 이상 사용해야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 1월 1차 발행부터 인기를 끈 관악사랑 상품권은 이번 3차 발행까지 총 180억 원 규모로 커졌는데요. 10% 할인도 받고 또 7월 31일까지 사용 내역은 연말정산 소득공제를 80%까지 받을 수 있으니 소진되기 전 구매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관악구는 작년 여성가족부로부터 여성 친화도시로 선정되는 값진 결실이 있었는데요. 여성의 성장과 안전 등 여성이 행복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다각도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관악구는 청년 인구 비율뿐 아니라 여성 1인 가구 비율도 26.3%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지역인데요. 이런 특성에 맞춰 안심홈, 안심점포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심홈 지원 사업은 전세 보증금 1억 5천만 원 미만 주택에 거주하는 여성 1인 가구를 대상으로 안전방범창과 안전방충망 중 한 가지를 설치 지원하며 청룡동, 신원동, 서원동, 서림동 등 4개 동을 시범 선정해 총 200가구에 지원합니다. 또한 안심점포 지원 사업은 인터넷 사용이 가능한 25개소에 지원할 계획입니다. 여성 1인 단독 운영 점포에 안심 비상벨을 설치해 여성의 안전을 지키고 여성 영세 사업자의 경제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비상상황 발생 시 벨을 누르면 관악구 CCTV 관제센터에 연결되며 긴급상황 판단 시 관제요원이 경찰의 현장 출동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안심홈과 안심점포 지원사업 신청은 관악구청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7월 31일까지 관할 동주민센터 또는 여성가족과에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악구는 범죄 없는 안전도시 발대식을 열고 여성 등 범죄 취약계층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안전도시 만들기에 다각도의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다음 주도 따뜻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